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움 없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유혹이 많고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믿음 잘 지켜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눈 팔지 않고 욕심 없이 묵묵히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하나님과 저희를 갈라놓는 걱정, 근심, 두려움, 부정적인 생각들 모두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연약한 저희를 긍휼히 여기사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백성답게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저희를 사랑하신 것처럼 하나님과 이웃사랑을 실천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